이재명 정권이 대한민국 경제를 얼마나 어떻게 망가뜨렸는지 몇 가지 주요 경제 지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금 십삼조 원을 퍼부은 민생 쿠폰입니다. 이재명 정권은 온갖 미사여구를 붙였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오늘 아침 발표된 국가데이터처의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소비 동향을 보여주는 소비 판매액 지수가 지난달 대비 무려 삼 점 삼 퍼센트나 급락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하는 십이월 소비자 심리지수도 민생 쿠폰이 지급된 지난 칠월보다 더 떨어졌습니다. 돈을 마구 푸니 돈의 가치가 추락했습니다. 정부가 국민연금을 동원하고 기업을 압박해서 잠깐 억누르고 있지만 원달러 환율은 지난주 천사백팔십사 원을 뚫는 등 이재명 정부 들어 구 퍼센트포인트나 올랐습니다. 국제 원유 시세와 반대로 국내 휘발유값은 리터당 천팔백 원 언저리까지 급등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다섯 채 중 한 채가 삼십사억 원을 돌파했고 월세액은 올해 평균 백십사만 육천 원으로 지난해보다 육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매물 구하기조차 힘듭니다. 고용도 최악입니다. 십일월 기준 구직자 일 인당 일자리는 영 점 사삼 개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 최저치고 올해 누적급여 이공삼공 비정규직 비율, 삼십 대 쉬었음 인구, 삼십 대 고용률 모두 역대 최악입니다. 내년은 더 걱정입니다. 내년도 예산을 팔 퍼센트나 늘린 무모한 확장재정으로 나라 살림은 더 허덕일 것입니다. 소상공인부터 대기업까지 모조리 올린 법인세, 불법 파업 조장법, 더 센 상법 탓에 기업 고용과 투자는 더 위축될 것입니다.
풍요로운 미래를 여는 디지털 경제의 길잡이, 파이낸셜 뉴스.